안녕하세요. 집순이하우스의 가다윤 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야당역까지 도보 팔 분 거리에 와석 초등학교 셔틀버스 정류장이 일 분 거리에 있고, 단지 앞으로는 공원이 조성공사 예정 중에 있어 어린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이나 출퇴근을 대중교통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입지라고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방 다섯 개, 욕실 세 개, 야외 루프탑 테라스가 있는 육십 평형의 복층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분양가 같은 경우 오억대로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약 일억 정도면 가능하세요. 저희 집순이하우스로 유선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희 내부 보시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전실입니다.
네.
전실을 보시면 여기 키 큰 신발장 한 칸이 마련이 돼 있고요.
네. 음,
이 옆으로는 벤치 시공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외출할 때 신발 신으실 때 앉아서 편하게 신기 좋겠죠.
네, 좋겠네요.
네, 아래로도 데일리 슈즈 네, 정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음, 어, 팬트리 공간 좋다.
네, 팬트리 공간도 꽤 사이즈가 괜찮아요.
네. 네, 사이즈 좋은데요?
네, 잔짐 보관하기도 괜찮고 신발 수납이 모자른다 싶으시면 이쪽에 같이 신발장을 설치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와, 여기 층고가요.
네.
엄청나게 높습니다.
팀장님 여기 찍히세요 혹시?
아니요, 이거 위에 이거 못 찍을 것 같아요.
끝? 그쵸.
네.
여기가 무물형 원형으로, 어, 네, 진짜 이뻐요.
원형으로 목공 시공돼 있는데.
이거는 직접 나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중문도 양개 중문으로 돼 있어요. 그럼 저, 네, 넓죠.
음, 아, 가로폭이 되게 넓고 좋다.
큰 짐 들어올 때는 여기까지 열어가지고, 네, 그러기 너무 좋죠.
네. 네. 그쵸. 네.
그럼 저희 바로 첫 번째 방 볼게요.
아, 확실히 복층 세대라서 그런가, 뷰가 그냥 여기는 뷰가 다 있네요.
네. 그쵸. 뷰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네. 뷰 맛집이에요.
저기 앞에 야당 프라자 상권도 보이고, 네.
네. 야당역도 보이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방은 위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는데 여기 찍혀요?
아, 시스템 에어컨은, 어, 가까스로 찍혀요.
아. 네. 그리고 창호도 시스템 창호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각 방마다 들어가 있고요.
음, 네.
네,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인데 이 공간이 여기 되게 넓게 돼 있어요.
네. 넓네요.
네, 여기 올라가서 앉아 있을 정도로 되게 넓어요.
아, 진짜 여기 딱 이렇게 뭔가 느끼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좀, 그쵸.
분위기 잡을 때.
그래서 일부러 창을 이렇게 크게 뽑아주셨나 봐요.
네. 네, 뷰가 워낙 좋으니까요.
네.
네. 아.
그럼 저희 나오셔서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이 번 방.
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음. 네, 아, 층고가 받쳐주니까, 아, 뭔가 그냥 시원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그쵸.
예.
진짜 저는 이렇게 높은 층고는 여기 현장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여기 삼 미터가 넘으니까, 예.
음, 그쵸. 보통 진짜 높, 높다고 해도 막, 그쵸.
이 미터 칠십. 예.
그리고 이 공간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 공간인데 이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예.
그리고, 네, 여기는 다용도실이에요.
복층룸. 예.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도 넓게 잘 빠졌는데요. 일단 이쪽에 워시타워 놓고 쓰실 수 있게 콘센트랑 네, 수도까지 잘 빠져 있고요.
음.
여기는 보조수전까지 잘 나와 있어요.
어, 다 잘 나와 있네요.
네.
예.
그리고 저희 공용 욕실을 볼게요.
자, 공용 욕실.
네. 공용 욕실도 폭이 진짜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 잘 돼 있고 샤워부스로 깔끔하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쪽에는 도기 배치 깔끔한데 여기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 있어요.
어, 일체형 비데 무상 옵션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위에는 네, 휴젠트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 진짜 추운 겨울이나 이럴 때 진짜 너무 좋겠죠.
네. 네, 휴젠트가 들어가죠, 여기. 네. 이 휴젠트가 <laughs> 들어간 현장은, 아, 이제 여기밖에 없구나.
네.
예, 원래 상지석동에도 있었는데, 거긴 이제 분양이 마감이 됐고, 예.
음. 네. 네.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이에요?
네.
이야, 이거는 뭐, 거실, 거실보다도 넓군요.
그쵸. 안방이 진짜 넓어요. 이거 진짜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되는데.
네. 아, 이거 진짜 안방, 이거를, 와, 크기가 다 못 담겠어요.
네. 네, 그쵸.
네.
여기 창도 진짜 크게 잘 빠져 있어요. 개방감 너무 좋아요.
개방감 좋네요.
네.
네.
그리고 드레스룸도 여기 일단 문을 깔끔하게 달아놓으셔가지고 분리가 딱 돼 있어요.
음,
안쪽으로는 기역자로 시스템 장이 돼 있는데 여기 이게 부족하시면은 이쪽에다가 추가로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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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서랍장은 요 방으로 좀 빼고 더 크게 쓰셔도 돼요.
그쵸? 방이 워낙 넓으니까.
아, 층고가 높으니까 여기 위에도 이 단의 수납 선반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어요.
네. 음, 이쪽에는 진짜 안 쓰시는 짐들 수납해서 놓으셔도 좋고요.
네. 네. 네.
다음은 안방 욕실을 볼 건데, 안방 욕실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되게 깔끔하죠.
네, 안방 욕실. 네. 네, 깔끔해요.
네.
네.
샤워 파티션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 파티션으로 돼 있고요.
네. 샤워 부스.
어, 샤워 부스로 돼 있고요.
네.
여기는 일체형 샤워기로 잘 되어, 되어 있어요.
네.
여기 도배기 배치도 다 깔끔하고, 네, 잘 들어가 있어.
네. 다 잘 들어갔는데요.
이 거울도 여기가, 예, 공용 욕실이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어, 예쁘죠? 네. 네.
그리고 저는 특히 이 안, 안방, 이 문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어, 그쵸. 이 안방 문도 이게 참, 이 유니크하죠?
음. 네, 여기도 이렇게 양쪽으로 다 열려가지고 큰 짐 들어오실 때는 이렇게 열어가지고 쓰시면 돼요.
네. 네. 어, 맞아요. 꼭 창문으로 안 들이더라도, 예, 침대고 뭐고 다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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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인데요.
아, 그쵸.
주방도 일단 대면형으로 돼 있고요.
딱 요렇게 쓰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여기 사각개수대 되어 있고, 옆으로는 여기 전기포타 상부랑 여기 후드까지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 앞으로 공간이 있는데 여기 식탁 등이 있어요.
음. 네.
이 앞으로 식탁을 놓고 쓰시면 돼요.
음. 식탁.
네.
여기가 자리가요, 이렇게 예쁘게 딱 빠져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 식탁 놓고 쓰시면 돼요.
네, 아, 아파요?
네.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네.
여기도 다 수납으로 돼 있어서, 네, 여기는 수납 걱정은 그닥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많아요, 수납. 네, 네.
네, 이쪽에도 시스템 창으로 환기창이 나와 있어요. 따로.
잘 나와 있네요.
네.
음.
그리고 거실을 와보시면은 일단 거실이 저 이 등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이 등은요.
네.
아, 이거 수제잖아요.
네.
예, 장인 정신으로 만든 겁니다.
네. <laughs> 그쵸.
엄청난 고가의 제품이에요. 예,
그리고 이 위로 보면은 이렇게 라운드 목공식으로 주방부터 거실까지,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진짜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네.
예.
진짜 거실 앞도 진짜 채광이 일단 너무 좋고,
그쵸. 너무 좋죠. 남향으로, 남향에 끼고 있어서 채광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 겁니다.
네. 네, 앞도 진짜 환하고 뻥 뚫렸고, 이쪽에는 비디오폰하고 주방 거실 온도 조절기, 여기 스위치는 터치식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자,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 그럼 저희 아까 복층 올라가는 계단 있는 방을 볼게요.
네. 음. 네.
네, 여기 복층 올라가는 계단 있는 방도 보시면은 여기를 원래는 방으로 만들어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올라가는 계단 안 보이게 문까지 달아서 방으로 만들었는데, 왜냐면 여기 개별 온도 조절기가 여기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들어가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는 잔짐 보관하거나 뭐 여기 티 테이블 하나 놓고 쓰셔도 조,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 야외 미니 테라스가 있어서.
네, 여기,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네.
여기 미니 테라스는 처마까지 네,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위에 지붕까지 다 있습니다.
네.
어, 그냥 아예 나가는 거네요. 어, 이렇게 뷰가, <gasps> 으아, 장난 아닙니다.
네. 그쵸, 너무 좋죠. 네.
아, 좋다.
여기 미니 테라스도 미니지만 그래도 사이즈 괜찮아요.
네. 딱 좋아요. 예, 티테이블도 놓을 수 있고, 뭐 하기에는 충분히 부족함이 없어요.
네. 그쵸. 음. 네.
네.
그럼 저희 복층 올라가서 볼게요.
네.
복층입니다. 복층 올라오시면 바로 이쪽에 복층 욕실이 있어요.
네.
복층 욕실을 보시면은 복층 욕실 되게 잘 나왔죠?
오, 사이즈 잘 나왔네요.
<laughs> 그쵸?
어, 진짜 잘 나왔다.
환기창까지 잘 빠져 있어요.
네. 어.
네, 여기 도기도 세면대, 샤워기도 크게 해바라기 샤워기랑 여기 수납장 하면, 네, 네, 구성 너무 좋죠.
네. 어. 네. 구성 좋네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는 여기 복층 첫 번째 방이에요.
네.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 사이즈가 괜찮은데 여기는 공간이 이거 보기 싫으시면 여기 그냥 수납장으로 짜가지고, 네, 개별적으로 하셔도 깔끔할 것 같아요.
네. 어. 네. 아, 오, 복층도 다 개별 온도 조절기인가 봐요.
네, 그쵸. 다 보일러예요, 여기는 위층도.
네. 보일러고요.
예.
네.
옆쪽으로는 또 복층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아, 여기 복층 방 사이즈가 좋다.
네, 여기 두 번째가 반듯하게 잘 빠져 있어요.
네. 네. 진짜 잘 빠져 있네요.
네, 여기 환기창도 크게 돼 있어요.
네. 아, 괜찮다.
네, 그리고 여기는 복층 거실.
네. 거실.
거실도 사이즈가 진짜 좋죠.
네, 사이즈 좋고, 아, 개방감도 좋고요.
네. 네, 여기도 각 공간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다 잘 돼 있어요.
네. 네.
그럼 저희 여기 야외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네.
네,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네.
네, 테라스 보시면 일단 네, 네, 주변을 둘러보면은 뷰가 너무 좋죠.
오. 어, 여기가 로얄동입니다. 뷰가요. 우와. 장난 아닌데요?
일단 여기 루프탑 테라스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네. 진짜 좋아요.
네, 여기는 수도가 잘 빠져 있어요.
네. 네. 잘 빠져 있네요.
네, 그리고 팀장님 여기 옆집 한번 비춰주실래요?
네. 우리
되게 잘 꾸며놓고 쓰세요.
옆세대?
네.
아, 그렇지. 어, 테라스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네.
아, 진짜 너무 예쁘게 잘 하고 사시네요.
그쵸. <laughs>
예. 우리 집순이하우스 시청자님들도 복층하시는 분들이 다 예쁘게 하고 살긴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잘 꾸며놓고 쓰시면 진짜 뭐 하나 부러울 게 없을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부럽죠.
네.
예. 남들이 부럽겠지.
<laughs> 그쵸.
예. <laughs>
네, 이렇게 좋은 입지에서 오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하나 남은 복층이고요. 어, 좀 나오셔서 빠른 결정 해주시면은 저희 집순이 하우스에서 단독 특가로 해드릴 예정이니까 문의 주시고 집 보러 나오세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